안녕하세요, 곤길입니다. 요즘 생각이 좀 많아져서 머리를 식히러 가볼까 합니다. 제가 원래 낚시를 좋아하는데 요즘 겨울에 날씨도 춥고 그래가지고 많이 못 갔어요. 근데 아직 좀 추워서 고민이에요. 올해는 못할 것 같고 머리 좀 식힐 겸 다녀올까 합니다. 저희 어질러져 있는 낚싯대들. 오늘 할 낚시는 원투 낚시. 이 원투 두 대를 챙겨서 가볼게요. 저희 트렁크는 낚시 장비들로 가득합니다. 응? 귀엽쥬? 나는 문어. 출발 전 곤티에게 밥 주는 중. 밥 많이 먹어, 곤티야.
주유 중입니다.
셀프 주유하시는 분들 이거 모르는 분 되게 많더라고요. 걸쇠를 여기다가 걸면은 손을 떼고 있어도 돼요. 꿀팁! 대포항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날이 추워가지고 그렇게 오래는 못할 것 같아요. 옷을 많이 껴입긴 했는데 거의 도착을 했는데 도착해서 밥 먹으려고 햄버거 포장하고 있습니다. 미끼랑 필요한 채비 사러 왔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낚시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는 오늘 여기가 아닌 저 위에 올라가서 하려고요. 포인트에 도착을 했는데 불이 꺼져 있습니다. 여기 원래 불이 들어와서 되게 밝은데 큰일이네요. 뒤에 있는 이 불빛들에 의존해서 낚시를 해보려고요. 어두워서 좀 무섭긴 한데 자주 오던 곳인데 이게 불이 안 켜져 있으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한 대는 세팅을 마쳤습니다. 다 맞췄고 일단 입질이 들어오면 저게 빨간불로 바뀔 거예요. 한번 반대쪽 낚싯대도 세팅을 해주겠습니다. 포장해온 햄버거를 먹어보려고요. 낚시를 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아직은 춥기도 하고 그래서. 물고기 하나 잡았습니다. 얼른 방생해 줄게요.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사색에 잠기기. 같이 낚시하시던 아저씨분께서 주고 가셨어요. 완전 감동이죠. 낚시를 하다 보면 이렇게 따뜻한 일들도 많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묘미도 낚시의 일부인 것 같아요. 낯선 곳에서 낯선 사람과 이야기하며 오고 가는 한국인의 정? <laughs> 날도 많이 춥고 사람들도 한두 명씩 다 가서 이제 별로 없어요. 저도 철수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머물렀던 곳은 깔끔하게 치우고 갑니다. 고마웠다. 따뜻해질 때 보자. 저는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잠깐이나마 바람도 쐬고 머리도 식히고 너무 좋은 하루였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